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칠월 십일입니다. 나스닥 일목균형 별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운으로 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된 상태로 상승세에 있어요. 상승장입니다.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을 봐도 정배열된 상태로 상승하고 있어요. 주가 캔들 보면 간혹 멈추긴 하는데 까만색 전환선도 안 건드리고 있어요. 미국 증시가 조정이다 말하려면 기준, 기준선 정도는 깨줘야지 조정이다 말할 수 있는데 아직 사실 조정다운 조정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나스닥보다는 좀 약해요. 그렇지만 이번에는 좀 급하게 올라왔어요. 급하게 올라와서 급하게 올라온 관계로 좀 쉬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고점을 돌파했지만 다우는 급하게 올라온 만큼 좀 쉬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나스닥이 중요한 지수니까 나스닥 따라서 올라갈 거예요. 알에스아이는 어, 과매수권에서 진행 중입니다. 다우지수도 문제없고, 당연히 에스앤피 오백은 나스닥과 다우의 중간인데 그러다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도 고점 돌파는 안 됐네요. 안 됐지만 여전히 전환선 터치도 안 하고 상승세, 상승세 있고 양봉 나왔습니다. 아, 알에스아이도 과매수권에서 진행 중입니다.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도 마찬가지죠. 어, 다우랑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조금 급하게 올라온 관계로 이틀 정도 쉬었고 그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조정이라고 말하기도 그래요. 그냥 쉰 겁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에서 또 진행 중이고, 필반지수입니다. 필반지수가 이번 장의 뭐 핵심입니다. 이번 장을 이끌고 있는데 뭐 올라가는 거는 사실 좀 영 점 사사 퍼센트면 많이 올라가진 않았네요. 기울기가 아무튼 제대로 서 있습니다. 상승장이 진행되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과, 과매수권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필반지수는 아직 뭐 고점을 돌파한 건 아니에요. 그러면 미 국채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미 국채 가격이 랠리하면서 나스닥 올라가고 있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미 국채 가격 일단 조정했어요. 기준선 깨고 조정했는데 다시 양봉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 국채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 금리가 내려간다 뭐 이런 뜻이겠죠. 어쨌든 어, 괜찮은 흐름이다. 박자는 지금 이렇게 맞추고 있습니다. 유가입니다. 유가가 오십오 달러, 팔십 달러의 뭐 박스권에 있는데 사실 유가가 뭐 큰 문제는 아니에요. 지금은 박스권에 있는데 유가가 좀 특이한 점이 지난번에는 아래 박스권에서 오십오와 육십오에서 놀았다면 지금은 육십오에서 반등을 했다는 점이 특이한 점이긴 해요. 그런 거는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유가가 반등세가 좀 이어지니까 이게 팔십 달러 아직은 뭐 멀었으니까 일단은 팔십 달러를 위협하는지 나중에 지켜봐야 되겠죠.
그러면 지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알에스는 사실 멈췄어요. R squared 멈춘 상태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조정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보통 R squared가 옆으로 계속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에서 진행 중인데 얼마나 옆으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상당 기간 가는 수가 있습니다. 가는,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정이라고 말하는 거는 뭐 이십일선 정도로 내려오는 건데 한번 진, 봐야죠. 한번 봐야 되는데 아직은 어, 이십일선까지도 내려올 생각이 없습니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양이 다시 자라고 있는데 조금 더 이 상태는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도 단기 중기가 데드 크로스 났었는데 바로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만큼, 에, 이만큼이면 이, 삼 주 정도 되는데 이, 삼 주 정도는 이러한 상태를 지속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인데 칠월 달에 양봉이 슬슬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고 이게 보통 지금 팬데믹 저는, 어, 과 비슷한 양상이라고 보는데 그때는 양봉이 다섯 개 정도 나왔거든요. 지금 양봉이 세 개 나왔으니까 두 개는 더 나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봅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우주선 올라가고 있고 우주선 위에 캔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봉상 문제가 없습니다. 주봉상 우주선이 깨지게 되면 그때 긴장해도 될 것 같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오일선 위에 캔들이 있죠. 오일선 위에 캔들이 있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정배열되어 있습니다. 어, 큰 문제 없이 거래량도 뭐 이상 징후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종목을 보겠습니다. 애플입니다. 애플이 좀처럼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데 일단은 알에스아이는 과매수권까지 진입했어요. 그래서 일단 모든 이평선 정배열되어 있거든요. 상승세로 진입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박스권만 돌파하면 되는 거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계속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고공행진하고 있고, 알파벳은 어떻게 보면 횡보인데 이 애도 어쨌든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있는 종목은 없는데요. 아마존닷컴도 상승 모양 갖추고 있고, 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메타도 상승 모양 갖추고 있고, 브로드컴도 마찬가지고, 모든 종목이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 테슬라만 박스권 안에, 테슬라는 오너 리스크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뭐 그렇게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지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아마 노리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중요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살짝 쉬고 있습니다. 아, 알에스아이가 거의 오십 근처까지 내려오면서 쉬고 있는데 그동안 주가는 그래도 횡보 조정 비슷한 걸 거치고 있네요. 이게 올라가 줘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인텔, 인텔이 저는 조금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인텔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인텔 보고 있습니다. 인텔이 그래도 상승세를, 상승세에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삼성전자, 물론 실적이 안 좋은데 어쨌든 삼성전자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인텔 주가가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사실 바닥을 박박 끼고 있는데 추가 하락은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인텔이 보면 여기 고점을 돌파해서 갈지 뭐 지켜봐야 되긴 하는데 아직은 박스권에 있어요. 큰 의미는 없는데 어쨌든 하락세에 있진 않다. 뭐 이 정도입니다. 그럼 삼성전자도 뭐 크게 하락으로는 안 가겠다. 그럼 지수 상승에 걸림돌은 안 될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엠에이씨디를 살펴볼게요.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과 닿았는데 살짝 지금 다시 방향을 턴하고 있어요. 나스닥 엠에이씨디 누워있는 게 조금 흠인데, 어, 빳빳하게 서 있질 못합니다. 사실 육십일선과 백이십선 골든크로스, 장기평의 골든크로스는 조정의 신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국내 지수는 그런데 미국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미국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뭐 그렇지는 않, 요렇게 육십일선과 백이십선이 이렇게 교차를 하게 되면 뭔가 이십일선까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런 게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주의를 해야 되고, 다우지수는 엠에이씨디가 누워있네요. 지금 보니까 급하게 올라온 관계로 쉬고 있는데 오일선 아래 캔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요. S&P 오백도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에스엠, 어, 엠에이씨디는 이게 원래 보조지표가 신호가 느립니다. 앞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뉴욕 지수도 옆으로, 엠에이씨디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모든 지수들이 보니까 육십 일, 백이십 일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한 번쯤, 어, 그런 생각도 좀 해봐야 돼요. 물론 오일선 위에 주가가 있을 때, 캔들이 있을 때는 걱정을 안 해도 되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엠에이씨디가 사실 꺾였어요. 꺾여가지고 이게 아직은 오일선 위에 캔들이 있지만 이게 오일선 밑으로, 십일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좀 어떻게 보면 이십일선까지는 열어둬야 될 수도 있어요. 어, 모든 지수들이 마찬가지로 육십에서 백이십일선 골든크로스 나오고 있네요. 이런 상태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게 뭐 제 경험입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